하나씩 찾아 빨리. 잘못된 걸 찾아보라고. 음.
이 정도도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위로 올려야.
음. 음. 음.
이건 괜찮아.
아니 괜찮지만 굳이 고르란 그렇다니.
이게 뭐, 음. 음, 음.
응, 응.
못 썼다는 게 아니라.
음.
못 썼다는 게 아니야?
자, 이양 잘 들어.
잘 쓴 게?
요거 이자로 감는 거. 요것도 그렇고, 이 천자 한번 봐. 이거는 그냥 바로 매달린 셈이지. 저 이거는 저자를 뻗었지.
옆으로 날아갔어.
그럼 천자가 거, V자지. 이렇게 됐지, 이렇게. 저자 날개가, 그지? 세, 셈이지, 그지? 그럼 이게, 이게 긴 획이잖아.
지적하라는
이건 짧은 획이고. 근데 이거는 뭐 모가지 매달린 것처럼 됐고, 제일 중요한 이자가 추자 위에 대가리가, 대가리가 저는 머리가 있고 끝이 있고가 있는데 이건 똑같아, 여기에. 어. 그러니까 저 끝이 출발점이 저자잖아, 그지? 근데 이건 똑같잖아, 이거. 음. 그렇고 또, 또 찾아보자고. 그 애와 어.
그러면 원장님 이것도 똑같겠네. 이것도 이렇게.
음, 음, 그렇지. 어. 음. 이런 자가 들어간 거는 되게 멋있는 자예요, 사실. 멋있는 자인데 그걸 응용을 못 하니까. 어. 뭐 돌석자는 뭐, 음.
엄청 잘 썼네.
어, 잘 썼어, 잘 썼는데, 어, 조금 여봐, 여봐.
오늘 꼭 지적하는
음, 이렇게 내라. 더 넘어서고 이런 거는 잘못된 거지만 이렇게 내루라고, 이거를.
응, 아까.
그럼 계산서부터 조금씩 내라. 아, 여기는 이건 됐어, 그지?
덥지? 그자.
어, 이걸 좀 내놓고 요까지 와. 응?
목까지 여기까지 오면 되잖아, 여기까지.
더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 도장 두 개만 띄가면 돼. 어, 그리고 여기 고장난기.
그래서 이건 골라야지.
음. 이게 뭘 하마골로 며, 며칠 됐다고? 채,
아니, 요거는 마감하라 해놓고.
이거를 이게 지금 며칠 됐는데?
응. 아, 이 주 됐어.
난 일주밖에 안
일주일, 일주일밖에 안
일주지.
됐는데.
됐지.
이게 지금 십이 일인데 성기.
아니 못 받은 사람도 있어 아직.
어. 근데 이게 몇 주요 오늘이? 며칠이요?
오늘이 이십육 일.
이 주.
이 지난주 두 주.
자기는 벌써 마감하려고 해갖고 온
아니, 아니, 못했는데 원장님이 지난주에 마감 다 하라고 이랬다고요.
아, 그 채, 채분 안 써줄랬디. 그랬다고.
보면, 예.
자기 나 자기 대비 내야 되는데 내가 자기한테 꼬막값을 이만 원을 받았어.
아, 오늘 채분 안 쓸랬디 이거 참나. 자, 이거 들어봐.
뭐 할까? 꼬마. 꼬마? 어.
그래서 만 원만 주면 돼.
있으면 돼. 있으면 알아서 가지고. 아니, 기억도 없어.
왜 어디 꼬막 사왔다고?
만 원만, 만 원만 주면 돼. 아니 그때 사갖고 왔잖아. 선생님 드셨잖아.
응.
근데
그 돈을 안 받았거든. 잊어버리고.
어, 달라 그래.
나도 오뎅값 받아야 되는데.
이것도 빼. 응, 그것도 빼고.
나도
예.
지나간 거 안 받으면 안 되나?
계란도 빼야 돼.
다 먹었잖아.
<laughs>
안 돼, 돈 다 줘야지.
응, 나도, 나도 오뎅값 받아야 돼.
이원, 이원이지.
이만 사천 원.
음. 빼.
아니, 언제 지발지 말라.
아니 만 원짜리.
맨 첫 장이 네가 아마 네가 아마 첫 장이 제일 낫다고
이 회장은 이 회장님은 없어?
아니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꼭 이거가 제일 나아.
왜 예전에 없어?
<laughs> 본인이 그래가지고 왔는데.
나는 그거 없어 다른 것도 없어.
아니 요거 세 개 중에 골라
나는
음,
이거.
폈어 그거 같이 피나?
이 보자. 글자 있잖아.
난 쓰지도 않고
자, 이거를 이거는 자 이 주면 하나 받아. 사실 이렇게만 쓰면 이 주면 하나 받으니까 해가지고 가을에 이만 원짜리 표구할 적에 본인들이 알아서 해놔. 알아서 채분 받고.
어,
그렇잖아요. 이건 공모전기 아니니까 아주 예술적으로 받아도 되잖아요. 아까 그 우리 문인한 채분 받듯이
아까 이건 안 된다 그랬고 이건.
이게 가서 봐. 요런 것도 요렇게 휘어.
아니 획이 많아가지고 획이 이상하다.
이거 봐. 이건 잘했네. 보슬부리라고 보슬 이렇게 기교. 어. 이거 이거 이걸 다 두 개 해보자.
나 안 된다 그랬고.
어? 아니 맞는데 지금 지금 손이 좀 벚꽃 지금
어우 더워. 해가지고
뭐 그래도 그래도 다행이다. 고쳐서 다행이야.
이거 회비 삼월 달 거야. 또 사월 달이라 하지 마.
이거 이걸로 할까? 이게 나은 것 같아. 이게 나?
몰라.
아, 이걸로 하자.
그거
음.
여기 여기 이거 짐이 많이 이거 해.
오늘 며칠이지? 이십?
원래 어, 매화가 먼저 피잖아, 그치?
이걸
벚꽃 피자 그러지.
잘 놔두세요. 나머지는.
이거 조심히 필 것 같아.
지금 여기 하는 거는 그냥 서해 대학에 들어가면 기초고 가서 교육하잖아, 그지?
미술이라도 해도 열심히, 열심히 써야지 마감하지.
참, 정남은
서해 대학에서 하는 게, 아니, 대학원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외에 뭐이나? 거기서 하는 교육을 하고 있어. 최고의 상위 교육을 기초에서부터 기초에서부터 상위 교육.
얼마나 좋으냐.
오늘 얼마야?
뭐 이게 좀 머리 깎.